단열재는 주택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종류의 단열재가 있으며 각각의 특징과 용도에 따라 적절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단열재로는 글라스울, 스티로폼 이피에스, 엑스피에스, 우레탄폼, 그리고 셀룰로오스 단열재 등이 있습니다. 먼저 글라스울은 유리섬유로 제작된 단열재로 불에 강하고 흡음 성능이 뛰어나 주택의 벽체나 천장에 많이 사용됩니다. 다만 시공 시 미세한 유리섬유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스티로폼은 크게 이피에스 비드법 단열재와 엑스피에스 압출법 단열재로 나뉩니다. 이피에스는 가볍고 가격이 저렴하며 주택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축물에 널리 사용됩니다. 반면 엑스피에스는 밀도가 높아 단열 성능이 우수하며 특히 습기에 강해 바닥이나 지하 공간에 적합합니다. 우레탄폼은 액체 형태로 뿌려서 시공하는 방식으로 좁은 틈까지 메울 수 있어 기밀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외벽과 지붕 단열에 많이 활용되며 단열 성능이 우수하지만 비교적 높은 비용이 단점으로 꼽힙니다. 마지막으로 셀룰로오스 단열재는 친환경적인 소재로 주로 신문지를 재활용하여 제작됩니다. 습기 조절 능력이 뛰어나고 난연 처리가 되어 있어 안전성이 높은 편입니다. 이처럼 단열재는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있으므로 주택의 구조와 용도에 맞춰 적절한 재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단열재 선택과 시공을 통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더욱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